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가 비드라마 화제성 지수 탑10에 진입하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 씨는 트롯 가수 1위와 고정 출연자 1위까지 휩쓸어버리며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 네이버 연예 실검 1위까지 등극했는데요. 앞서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지수는 그 주에 엄청난 화제를 몰고 온 스타만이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지수입니다. 지난 8일 굿데이터에 따르면 임영웅 씨가 2020년 11월 첫 주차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탑10 중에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임영웅 씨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1위, 고정 출연자 중에서도 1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고정 출연자보다는 단발성에 출연한 게스트, 서바이벌 참가자들에게 유리한 지수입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TV조선 뽕숭아학당의 고정 출연자로서 계속해서 비드라마 화제성 지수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 초부터 임영웅 씨가 나오는 방송마다 다 화제성을 휩쓸었었는데 연말까지 이어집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팬클럽인 임히어로 서포터즈 회원분들이 선행을 펼쳤습니다. 앞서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라는 스타를 매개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자 올해 4월에 만들어진 팬클럽인데요. 또한 어려운 유년 시절의 역경을 딛고 트로트 가수로 성공한 임영웅 씨의 사연에 감명을 받은 700여 명의 임히어로 서포터즈가 소외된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는 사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같은 날 8일 경기 북부 사랑의 열매 측에서는 임영웅 씨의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가 1,000만 원을 후원해 전국 5개 보육시설에 방한복과 마스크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현재까지 경기 북부 사랑의 열매 누적 기부 금액만 5천여만 원에 달하는데요. 이번 방한복 기부는 코로나19로 인해 외부인의 출입이 통제되며 도움의 손길이 줄어든 보육원의 아이들의 소식을 전해들은 회원분들이 일주일간 게릴라 모금을 통해 1,000여만 원을 마련했습니다. 이후 해당 기부금은 사랑의 열매 측으로 전달이 되며 전국 5개의 보육원으로 전달이 되었는데요. 특히 아이들의 방한복 등은 임영웅 씨가 모델을 맡은 브랜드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더욱더 뜻깊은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에 후원품을 받은 한 단체 측에서는 평소 갖고 싶은 롱패딩을 선물받아 너무 기쁘다. 임영웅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빨리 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옷을 자랑하고 싶다. 임영웅 오빠처럼 꿈을 이루는 어른이 될 것이다. 오랜만에 매장에 가서 옷을 고르면서 얼떨결했고 꿈만 같았다. 좋은 옷을 구입할 수 있게 도움 주셔서 감사하다 등 아이들의 목소리가 담긴 소감문을 사랑의 열매 측으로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 측에서는 내년에도 어려운 이웃들의 사연에 귀 기울이고 후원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겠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가 관상풀이와 신년 운세를 봅니다. 오늘 9일 밤 10시에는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출연하는 TV조선 뽕숭아학당이 방송이 되는데요. 오늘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에서는 트롯맨들의 관상부터 2021년 맞이 신년 운세, 멤버들 사이에 궁합을 해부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어 네 사람은 관상으로 성격, 재물운, 애정운 등에 관해 이야기하는 시간도 갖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관상가인 박성준 씨는 트롯맨 각각의 물형 관상을 한 명씩 짚어주는 가운데 원숭이상부터 꽃돼지상, 급기야 타고난 관종상과 아주 끼가 많은 전형적인 광대상까지 등장합니다. 또한 관상가 박성준 씨는 애정운을 봐주며 연상, 연하, 동갑 등 멤버들에게 어울리는 이성 스타일을 추천해주기도 했고, 트롯맨들은 자연스럽게 본인들이 생각하는 이상형까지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그중 한 멤버는 갑자기 내년에 결혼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기도 하는데요. 과연 누구일까요? 이후에 진행된 신년 운세에서는 미스터트롯 진으로 2020년 최고의 한 해를 보낸 임영웅 씨가 2021년에는 더 좋아지는 형국이라는 사주가 나옵니다. 와, 지금보다 더 잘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더불어 트롯맨들 중에 환상궁합과 환장궁합이 밝혀지기도 하며 아내와 남편 역할까지 각각 맡아 완벽한 부부의 케미까지 보여줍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출연하는 TV조선 뽕숭아학당은 바로 오늘 9일 밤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숭님의 댓글입니다. 와, 별곰님 매일 듣고 응원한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 영웅님 길 따라 매일 듣고 보고 하면서 우리가 행복해지잖아요. 영웅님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히어로 대박나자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이순희님의 댓글입니다. 영웅님 이번 기회에 푹 쉬면서 건강 충전해서 국민들께 더 좋은 노래로 위안주세요. 노래 잘하는 가수 많지만 영웅님처럼 고급스럽고 명품 목소리는 영웅님이 처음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기쁨 행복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정확한 소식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톡톡 튀고 맛깔나게 말씀하시는 별곰님 아나운서 하셔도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히어로 내년에도 아니 아니 쭉 승승장구하시고 얼른 뵐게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뵈어요. 찬원씨도 빨리 나으시길요. 보석 같은 울 영웅님 평생 꽃길만 걸으시길 기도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시길 사랑합니다. 울 영웅님 난 70대 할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너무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JS 수네님의 댓글입니다. 대박! 저도 키싱하트 안경 주문해야겠네요. 역시 별곰님은 기가 5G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최옥수님의 댓글입니다. 울웅님 축하 축하. 기부천사로 1등, 노래도 1등, 목소리도 1등, 얼굴도 1등, 큰키 기럭지도 1등. 영웅님 격리기간에 건강관리 잘해주세요. 감기도 조심하고 목소리에 지장 있으니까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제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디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임영웅 씨는 굉장히 현명하게 잘 보내고 있을 겁니다. 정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실 겁니다. 자, 끝으로 김미자님의 댓글입니다. 영웅님, 신이 내린 목소리 뭘 해도 빛나고 멋져요. 승승장구하시길 바라며 언제나 함께해요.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